여러분, 혹시 한국 문화가 전 세계에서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 아시나요? 오늘은 정말 놀라운 통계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들어보시면 입이 떡 벌어질 거예요. 먼저 해외에서 한국 드라마나 K-팝을 접해본 사람들을 대상으로 대규모 조사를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 중에서 무려 68.8%가 자신이 본 한국 콘텐츠가 좋았다고 답했습니다. 10명 중 7명이 넘는 수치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시겠어요? 한번 보면 대부분 만족한다는 거잖아요. 특히 어느 나라에서 반응이 뜨거웠는지 아세요? 인도네시아가 압도적이었는데요. 무려 86.3%가 긍정적으로 평가했어요. 거의 10명 중 9명 수준이죠. 인도도 마찬가지로 84.5%라는 엄청난 수치를 보여줬고요. 태국 역시 83%로 뒤를 이었습니다. 동남아시아 전체가 한류에 완전히 빠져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가수 부문에서는 정말 어마어마한 기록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방탄소년단이 무려 6년 연속으로 전 세계 한류 팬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 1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6년이에요, 6년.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생각해보세요. 트렌드가 하루가 다르게 바뀌는 요즘. 세상에서 6년 동안 정상을 유지한다는 건 정말 상상하기 힘든 일이거든요. 그리고 블랙핑크도 만만치 않습니다. 5년 연속으로 2위를 차지하면서 여성 그룹으로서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요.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 이 두 그룹이 한국 음악의 양대 산맥으로 우뚝 서 있는 거죠. 이들이 세계 무대에서 보여주는 활약은 그야말로 한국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그룹 멤버들의 개인 활동까지 엄청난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점이에요. 방탄소년단의 정국이 솔로 활동으로 4위에 올랐고요. 블랙핑크의 리사도 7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룹으로도 1등, 개인으로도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진짜 실력이고 영향력이죠. 배우 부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서도 정말 놀라운 기록이 있습니다. 이민호 배우가 무려 11년 연속으로 해외 팬들이 가장 만나고 싶어하는 한국 배우 1위를 차지했어요. 11년이요. 이건 정말 대기록이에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신인 배우들이 등장했고 얼마나 많은 드라마와 영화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11년 동안 부동의 1위라니요. 이민호 배우의 해외 인기가 얼마나 단단한 기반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리고 요즘 뜨고 있는 아이돌 출신 배우 차은우도 10위권에 진입했어요. 젊은 세대의 스타들도 계속해서 글로벌 무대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세대 교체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서도 한류의 열기는 전혀 식지 않고 있어요. 사실 이런 통계들이 의미하는 건 단순히 인기가 많다는 것만이 아닙니다.
한국 콘텐츠가 전 세계 사람들의 일상 속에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뜻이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K-팝을 듣고 출근길에 한국 드라마를 보고 저녁에는 한국 예능을 챙겨보는 외국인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한류가 이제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은 거죠. 특히 젊은 세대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엄청납니다. K-팝 아이돌의 패션을 따라하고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하고 한국 음식을 먹어보고 심지어 한국에 유학을 오거나 여행을 오는 사람들도 폭발적으로 늘어났어요. 한류 스타들이 단순히 연예인이 아니라 문화대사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현상이 가능했던 이유는 뭘까요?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무엇보다 한국 콘텐츠의 높은 완성도를 꼽을 수 있습니다. K-팝 하나만 봐도 그래요. 노래의 퀄리티는 기본이고 안무, 의상, 뮤직비디오, 무대 연출까지 모든 것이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드라마도 마찬가지죠. 스토리텔링, 연출, 연기, 영상미 모든 면에서 할리우드나 다른 어떤 나라 콘텐츠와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소셜미디어와 스트리밍 플랫폼의 발달도 한몫했어요. 유튜브, 넷플릭스, 스포티파이 같은 플랫폼을 통해서 전 세계 어디서든 쉽게 한국 콘텐츠를 접할 수 있게 됐잖아요. 예전에는 한국 방송을 보려면 특별한 채널을 가입하거나 불법 다운로드를 해야 했는데 이제는 클릭 한 번이면 되니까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콘텐츠 자체의 힘이에요. 아무리 접근성이 좋아도 재미없으면 안 보거든요. 한국 콘텐츠는 사람들의 감정을 건드리는 뭔가가 있어요. 웃음과 눈물, 설렘과 긴장감을 동시에 주는 능력이 탁월하죠. 그래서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힘든 거예요. 요즘은 K-팝 콘서트만 봐도 느낄 수 있어요. 해외 공연장에 수만 명이 모여서 한국어 가사를 떼창하는 모습, 정말 감동적이에요. 그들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게 아니라 그 문화를 체험하고 즐기는 거예요. 한국어를 몰라도 열심히 따라 부르고 응원봉을 흔들면서 하나가 되는 그 순간들이 한류의 진짜 힘이죠. 그리고 이제는 단순히 아시아를 넘어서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어요. 유럽, 미국, 남미, 심지어 중동과 아프리카까지 한류가 닿지 않는 곳이 없을 정도예요. 각 지역마다 K-팝 커버댄스 팀이 생기고 한국어 학원이 문을 열고 한국 식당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한국 경제에 미치는 긍정적 효과도 어마어마해요. 문화 콘텐츠 수출은 물론이고 화장품, 패션, 식품, 관광까지 모든 산업이 덩달아 성장하고 있거든요. 한류 스타가 사용하는 립스틱이 전 세계에서 품절되고 드라마에 나온 치킨이 해외 배달 앱에서 인기 메뉴가 되는 시대예요. 물론 여기서 만족하면 안 되겠죠. 계속해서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야 하고 새로운 스타를 발굴해야 해요. 하지만 지금까지의 성과를 보면 앞으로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의 창의력과 열정, 그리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세가 있는 한 한류는 계속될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는 한국 드라마를 정주행하는 사람이 있고, K-팝 댄스를 연습하는 청소년이 있고, 한국어를 공부하는 학생이 있을 거예요. 그들 모두가 한류의 팬이자 전파자가 되어 한국 문화를 더 넓은 세상으로 퍼뜨리고 있는 거죠. 이런 선순환이 계속되는 한 한류의 미래는 밝을 수밖에 없습니다.